네, 오늘 말씀 제목은 찬송하리로다입니다. 네, 오늘 이 에베소서 우리가 일 장 삼 절, 어저께는 서론과 같은 인사였던 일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봤는데요. 오늘은 삼 절, 이제 이 삼 절부터 십사 절은요, 사실은 하나의 찬송시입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서 전체에 그가 나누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어, 찬송시로서 그 내용을 축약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 삼 절로 시작해서 이제 육 절, 십사 절, 십이 절, 십사 절을 보면요, 이 찬송하리로다 주님, 그러니까 영광 받으실 주님을 찬양하는 동일한 그런 그 찬양구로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특별히 어, 이 내용을 살펴보면은 사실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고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지금 설명하고 있고 그분을 찬양하고, 찬양하고 있는데요. 그 그러한 그 바울의 이 찬송시의 첫 번째 구절이에요. 이 삼 절은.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하죠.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네, 이 찬송하리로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죠. 그가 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인사를 한 후에 그가 첫 번째 내뱉은 말이 뭐냐면 바로 찬송하리로다입니다. 네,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에베소서 서신, 에베소서 전체의 주제는요, 사실 구원의 계획, 구원의 방식, 그리고 우리가 처해 있는 이 엄청난 구원의 과정, 그 은혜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이 서신서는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일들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예비하신 것들, 예정하신 것들, 그래서 우리가 그 구원을 얻게 되는 모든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의 섭리를 지금 이 에베소서가 설명하고 있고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신 일을 보게 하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예요.
그래서 에베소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여러분 가장 큰 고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재정일까요? 관계일까요? 어쩌면 어, 우리가 뭐 어떤 육신의 질병일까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고통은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는 것, 그것이 가장 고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면요, 우리의 신앙은 사실은 힘이 없고 사실 이 세상이 허, 그 해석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모르면 내가 받는 이 처한 고통과 어려움이 해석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함께 예배 초두에 함께 나눈 호세아서, 호세아 선지자는요, 그가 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너가 너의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너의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지식은요, 일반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그분의 뜻을 깨닫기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문제는요, 언제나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자기들이 누구인지 모르고 자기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존재인지 인식하지 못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또 그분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았다면 사실 우리가 방황하지 않죠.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바울과 같이 어떤 상황에 놓여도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흔들림 없이 주님 앞에 견고히 설 수 있는 것이죠. 왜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고 또 이 세상의 많은 걱정과 근심에 쌓여서 이 세상의 풍조에 따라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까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에 있어서요, 가장 치명적인 결핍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베소서를 우리가 읽게 되고 보게 되고 알게 되면 우리에게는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오늘 바울은 그 반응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찬양이기 때문에 찬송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사랑과 어떤 은혜와 어떤 구원을 받았는지를 알게 되면요, 우리에게 첫 번째 일어나는 반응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본문과 같이 그것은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라는 고백으로 터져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에 찬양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만약에 내 입술에 찬양이 없다면, 찬양 부르는 것이 너무 힘들고 지루하고 어렵고, 아, 찬송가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네. <laughs> 이거 언제? 근데 어떤 찬송가는 육 절까지 있어요. 그럼 힘든 거죠. 그러면 고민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지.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바울과 같이 찬송하리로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 찬송함이 터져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어떤 환경에 처해 있어도 주님을 향하여 그 찬송이 터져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찬양과 감사는 언제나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장 위대한 특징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존재 이유기도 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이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찬송하게 하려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너무 외우기 쉽죠? 이사야서 사삼이일이에요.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우리의 존재 이유 무엇이냐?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 백성을 내가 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그 은혜, 그 구속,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쌓여가고 우리 안에 들어오기 시작할 때 우리 입술에서 찬양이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기쁨과 감격입니다. 의무라기보다 자, 자연적인 혹은 자발적인 반응입니다. 찬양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찬양은 그런 겁니다. 자발적인 반응이고 자연적인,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교회의 찬양이 가끔은 너무 형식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찬양 사역자로 정말 오랫동안 사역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주일 예배 드리는 찬송가가 전 때론 너무 형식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 예배가 주님을 향하여 너무 형식적이지 않나는 생각을 많이 한 것 이유 중에 하나가 주일 예배 때 무릎을 꿇을 수가 없어요. 제가 기존 예배를 드리면서 수원제일교회에서 한 분 봤습니다. 정말 엄청난 예배자시라고 생각해요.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아무도 무릎을 꿇지 않는데 찬송 시간에 무릎을 꿇고 찬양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서 대예배 시간에, 주일 예배 시간에 그렇게 하면 사람들은 사실 이상하게 봐요. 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이제 광신도 아닌가? 이렇게 막 생각하죠. 여러분, 그런데 저는 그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우리 심령 안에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요, 손을 들 수밖에 없고 일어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마치 의자가 우리를 너무 잡아당기는 것 같이 우리가 예배 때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사회자가 여러분 같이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그럴 때 찬양을 이렇게 일어나요. 저는 바라는 것은 우리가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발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주님을 향한 경배와 찬양이 울려 퍼지기 시작할 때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들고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그러니까 뭔가 형식적이고 격식에 맞춰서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이 아니라 찬양은요, 자연적으로, 자연 발생적으로 주님 찬양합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운전하다가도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터져 나오는 거예요. 노래를 잘 못해도 가사가 잘 헷갈려도 그냥 터져 나오는 거예요. 가사를 만들면 돼요. 나는 찬양하리라 예수님 주님 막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자연 발생적으로 터져나온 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오늘날 우리의 삶에, 나의 삶을 보더라도 왜 찬양이 터져나오지 않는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결핍되기 때문이에요.
더 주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내가 아는 것만큼 여기까지 알고 내가 이해하기를 원하고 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거기까지 내가 이해하는 수준에서 머물러 거기에서 바라만 보고 있기 때문에 찬양이 점점 점점 형식화되는 겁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것은 자연적인 하나님을 향한 그런 반응인 줄 믿, 믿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 안전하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이 기뻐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향한 찬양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찬양은 우리의 감정을 뛰어넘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터져나옵니다. 그 시편 백 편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요, 이렇게 고백해요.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사 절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찬양이에요. 찬양이 곧 감사고 감사가 찬양입니다. 오늘 시편 백 편 사 절에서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래요. 그리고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래요. 궁정이 어딥니까? 하나님이 임하신 바로 지성소, 성소를 의미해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계신 전, 그 전으로 나아가는 방법이 뭐냐면, 그 문이 뭐냐면 찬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으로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터져나오는 그 찬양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찬양의 대상이 삼위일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찬양을 할 때 아버지 하나님 혹은 예수님 이렇게 제한할 때가 많아요. 상상력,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상상력으로 우리가 찬양의 대상, 대상은요, 성부, 성자, 성령 모두입니다. 특별히 성령님. 우리는 성령님을 마치 우리가 보혜사 정도만 생각하는데 성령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영이시고 그분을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한다는 것은요, 바로 그분을, 그 삼위일체를 전부를 찬양하는 거예요. 삼위일체는 나중에 저희가 더 나누겠지만 그것은 나눠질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은 신비예요. 세 분이 아니에요.
인, 그 위격이 세 개고 역할, 그렇지만 그분은 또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설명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 제 기억에 남는 것은 교수님 한 분이 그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어? 여러분 설명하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 모른다고, 그러면서도 정말 뭐 그림 그리고 막 그러지 말라고, 뭐 세 분 뭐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그리고 그러지 말라고, 정말 삼위일체를 정말 그림으로 나타내고 싶으면 <laughs> 그분은 점 하나 딱 찍고 그냥 이거 요게 전부라고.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물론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없지만 오늘 바울도 그 하나님을 설명할 때 삼위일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가 그 찬양을 할 때 그 대상이 그 삼위일체 전부라는 것을, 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찬양 받으셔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찬양과 복은요, 같은 단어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사. 여러분, 복이 영어로 뭐죠? 블레스죠. 블레스가요, 사실은 찬양하다는 뜻이에요. 원래 이 찬송하리로다는요, 이 히브리적 표현이고요. 바울도 쓰고 있지만 베드로도 쓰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에 보면 인사를 하고 나서 그가 또 베드로도 찬송하리로다라고 시작합니다. 히브리어로 바라크예요. 바라크는요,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의 어떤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 예배를 의미하는, 하나님께 엎드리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다, 하나님을 찬양하다. 그 바라크, 그 바라크라는 말은요, 사실 영어로 가면은 블레스가 되, 됩니다. 블레스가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뜻이거든요. 복이라는 뜻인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땐 주님 그 같은 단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찬양 중에 그 뭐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 이 찬양 아시나요? 주 이름 찬양, 음이 좀 약간 틀린데 어쨌든 그 찬양에서 영어 가사가 Blessed be the Lord 이렇게 나가죠. 그러니까 블레스가 영 찬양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복 주셨어요. 블레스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향하여 블레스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땅하다는 겁니다. 우리 입술에 찬 우리의 입술을 향하여 우리의 입술에 주신 찬양으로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찬양이 주님은 받으셔야만 하는 그러한 어, 마땅한 경배인 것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 큰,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시더라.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마땅히 찬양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멈추고 우리의 찬양이 왜 형식화되고 우리의 예배가 왜 자꾸 규격화되고 종교성에 종교적인 어떤 열정으로 빠질까요? 그것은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결핍됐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에요. 우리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깨닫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디서 시작되냐면 이 말씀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가르침에서, 성경 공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베소서를 공부하기 시작할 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 시작할 때 우리의 삶에 진정한 찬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자발적으로 터져나오는 찬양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원하고, 우리 가정에 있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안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연, 이, 얘기합니다. 신학적 연구가 우리를 위해 많은 일을 하신 마, 위에 우리를 위해 많은 일을 하신 경탄할 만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과 결합되어야 함을 이 에베소서는 가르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요, 신학도 필요하고 교리도 필요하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한 깨달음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연결되게 해야 돼, 어떤 것으로 연결되냐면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을 전, 더욱 찬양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멈출 수 없는 찬양이 우리의 삶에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찬양이 우리의 삶에 솟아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